오늘 참 큰 폭락장이 일어났죠. 코로나 시절 이후로 이렇게 큰 폭락장이 일어난 적은 저도 사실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코스닥이 마이너스 12%대, 지수가 12%대까지 미끌린다는 것은 참 있을 수가 없는 일인데 코스닥은 마이너스 한 9%대 가까이 밀렸죠. 물론 8%대로 마쳤습니다만은 11%대로 코스닥을 마쳤고, 이런 폭락장은 정말 저도 상당히 진기하게 보는 그런 것 같습니다. 주식을 오랫동안 했지만은 오늘 같은 폭락장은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앞으로 향후에 어떤 사태가 벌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모두들 마인드를 강건하게 갖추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전체 현황판을 한번 보면 이것은 저희 일부분입니다. 제가 보고 있는 현황판의 일부분의 현황판인데 전부 다 보면 살아남는 종목들이 거의 없습니다. 전부 다 오늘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폭락장이었다고 봐요. 앞으로 어떤 식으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모두들 마인드를 강건하게 갖추시고 매매에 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것은 항시 이런 손실이 많은 구간, 폭락이 많은 구간일수록 급등주 트레이딩은 더 많은 기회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잘해야 되겠죠. 자, 오늘 진행했던 종목들 한번 복귀하면서 시장 상황과 같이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일단 보유하고 넘어왔던 퀀타매트릭스는 오늘 장에도 굳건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오늘 90% 수익권이 나왔습니다. 근데 끌고 가기에는 오늘 시장이 상당히 좀 불안정했죠. 그래서 일단은 수익권을 챙기고 다시 상매매로 다시 진행을 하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전전일에 많은 기준가로 진입을 해서 그 다음날 상가를 붙이고 그 다음날 정지를 한번 묶고 다시 오늘 상가까지 가는 이 일련의 여정이 상당히 좋지 않은 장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이 이 퀀타 매트릭스의 힘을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웬만하면 끌고 가려고 했습니다만은 오늘 너무 흔들거렸거든요. 상이 세 번이나 풀어지고 네 번째 이제 묵혔는데 일단은 챙겨놓고 진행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날짜에 전전일에 이 만원대 근처에서 우리가 들어간 이 한 번의 포지션, 이 한 번의 포지션이 이렇게 상거래일 만에 이렇게 큰 수익을 준다는 것. 그래서 하이 트레이딩 진행하실 때는 항시 마인드를 강건하게 묶고 강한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것. 그냥 몇 프로를 몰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좀 그림을 크게 그리면서 하이 트레이딩은 진행을 해야 된다는 것. 그 점을 잘 이해하시고 매매에 임하시면 향후 좀 더 나은 트레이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퀀타매트릭스 일단 수익을 챙기고 상매매로 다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내일 또 흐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퀀타매트릭스 좋았습니다. 오늘 당일 데이 수익으로서도 뉴보텍이 정말 발군의 모습을 보여주었죠. 오늘 뉴보텍은 우리 진입 기준 단가가 2,550원이었습니다. 2,550원. 오늘 이 저점을 보면 여기가 2,515원까지 나옵니다. 2,500, 저가가 2,540원 나오죠. 2,540원이 나오는데 약간 더 주고 들어간 거죠. 실제로는 우리가 2,600원과 2,550원 이렇게 two track을 잡았지 않았습니까? 2,600원에 2,550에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two track을 잡고 움직이는 것이 심리적으로는 마음 편하거든요. 근데 2,600원을 살짝 깨고 내려왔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두 번째 2,550원에서 우리는 또 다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상승을 하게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 10%대거든요. 마이너스 10%대. 오늘 고점이 보면 플러스 23%대입니다. 오늘 수익이 37에서 38% 가까이 수익이 나왔죠. 단 한 번의 매매에. 오늘 뉴보텍은 오늘 이 폭락하는 시장에서 단일 종목으로 이렇게 큰 수익을 준 것은 우리가 좋은 승부를 걸었고, 아침에 이 급락장이 아침에도 보면 4, 5%대 지수가 움직였지 않습니까? 그 지수에서 밀고 내려오는 종목을 과감하게 승부를 일찍 걸었다. 아침이니까. 그것이 주요하게 맞아떨어진 것 같아요. 오늘 뉴보텍 당일 수익으로서는 오늘 제일 좋았다. 화끈했다고 표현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대명소노시즌입니다. 대명소노시즌은 전일에 상매매로 가져온 종목이었습니다. 아침에 한 15% 정도 수익권에서 1차로 마무리가 되었죠. 여기 1번 지역이 15% 지역입니다. 이 정도면 오늘 같은 장에 나쁘지는 않았다고 봐요. 하지만 오늘 또 데이팀들은 또 2차로 한번 공략이 더 들어갔지 않습니까? 오늘 꼬리를 보면 마이너스 6%대인가 아마 마이너스 9%대까지 이렇게 막 밀려버렸어요. 근데 우리 꼬리는 쳐다보지 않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언제 이 보합이 색깔이 바뀌는 지점만 보았습니다. 물론 꼬리에서 잡았으면 더 큰 수익을 먹었겠죠. 하지만 좀 더 오늘 같은 날은 안정성이 필요했습니다. 오늘 시장도 안 좋았잖아요. 지수가 마이너스 4, 5% 막 빠져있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보합을 돌파할 때 보자라고 했죠. 그래서 우리 여기서부터 출발이 되죠. 그래도 우리 여기까지 수익이 나쁘지는 않았죠. 이 지점에 들어갔어도. 오늘 고점을 보면 17.9%, 거의 18%대입니다. 그래서 1번은 상수익이 15% 정도 먹고 2번 지역에서는 데이 수익이 우리가 또 그만큼 수익을 챙기죠. 17, 8%라는 수익을. 그래서 굳이 밑에 꼬리를 잡으려고 애를 안 썼어도 충분한 수익이었다. 그래서 대명소노시즌은 상팀도 수익을 가져가고 데이팀도 수익을 가져는 두 팀 다 좋은 수익을 주는 좋은 종목이었습니다. 오늘 같은 장에 이런 수익이면 정말 감사할 일이죠. 대명소노시즌도 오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HVM 같은 경우에는 하이트레이딩으로 진행이 된 종목입니다. 기준가는 14,000원으로 진행이 되었죠. 이 지점 정도 됩니다. 상한가를 들어가 주지 못한 것은 좀 아쉬웠어요. 우리가 지금 14%대 진입을 되었는데 고가는 29.7%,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상한가를 말아주지 못하고 밀려왔어요. 그래 그 점이 참 오늘 좀 아쉬웠습니다. 만약 아침에 이 시간대는 아침이었거든. 아직까지는 여기가 11시 반이니까 여기 이 시점에서 바로 상한가를 끊어줬으면 아마 별로 무너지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못 가니까 오후장에 와서는 이렇게 큰 급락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좀 아쉬웠습니다만은 그래도 수익률은 한 13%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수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하이트레이딩의 장점, 꼭 상한가를 안 가도 뭐 수익을 먹는 그런 또 스타일도 되고 상한가를 가면 더 좋았겠죠. 하지만 오늘 승부를 잘 걸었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오늘 수익이라도 감사하죠. 이런 폭락장에. 오늘 대성하이텍은 전일의 상종목이었지만 오늘 꼬리를 길게 달아준 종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장 끝나고 났을 때 모습이었고 앞에는 또 꼬리를 그렇게 달아주지는 않았었어요. 아침에 대성하이텍은 시가 15%를 띄었습니다. 그래서 눌림을 주는 지점을 우리가 잡은 것이 5,700원을 타점을 잡았죠. 5%대죠. 예. 첫 번째 공략 구간에는 한 7% 정도밖에 수익은 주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두 번째 공략에서는 10% 가까운 수익을 주게 되죠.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것이 뭐 일반적인 사람들은 오전장에 매매를 마무리 짓지만은 전업을 하시는 분들은 어차피 오후장까지 매매를 해야 되거든요. 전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에게 제가 늘상 말씀드리는 것이 굳이 다른 종목을 볼 필요는 없다. 우리가 오전에 진행했던 종목들만 잘 추적을 해도 된다. 항시 늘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정확히 타점이 제시된 이 스타일, 이런 스타일만 딱딱 공략을 해도 충분한 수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대성하이텍은 오전에 7%, 오후에 10% 가까이, 이래도 17, 8% 수익이 나왔죠. 한 11% 정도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대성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그냥 잘 지켜봤으면 충분한 좋은 수익을 주는 구조이기 때문에 쉽게 번 수익 같아요. 오늘 폭락장에 뭐 이런 수익이면 나쁘지 않지요. 대성하이텍도 정말 고마운 친구입니다. 자, 오늘 한양증권은 한양증권 우와 같이 아침에 시초장에 한번 일단은 노려는 보았습니다. 한양증권 우가 점상을 유지하는 관계로 한양증권을 같이 보게 되었죠. 하지만 아침에 시가에서 돌파를 못하고 바로 미끄러지기 때문에 일단 제외를 시켰죠. 그래서 뒤에 다시 타점을 잡아서 들어갑니다. 그 타점이 17,000원이었죠. 17,000원이면 9.1%입니다. 그래서 조금 등락을 주다가 상승을 하게 되죠. 오늘 상승한 폭이 24%까지 가게 됩니다. 거의 15% 가까운 수익을 주게 되는, 25%까지 가니까 15% 가까운 수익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놈도 좀 아쉬웠죠. 조금만 더 갔으면 한양증권 우와 같이 좀 놀아줬으면 좋을, 두 개의 상한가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것도 상한가를 가지 못한 것은 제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어요. 보통 이렇게 시장이 폭락장에 급락장에 시장이 어두울 때 깜깜할 때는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상매매 하시는 분들이나 샛별, 까만 밤에 샛별 하나가 반짝반짝하면 누구라도 잘 보여요. 그래서 상한가 종목 같은 것을 잘 가지고 있으면 참 좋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양증권 같은 경우나 HVM 같은 경우나 둘 다 상한가를 갔으면 상당히 그 다음에 우리의 시너지 효과를 노릴 수 있었을 텐데, 또 그런 걸 노려보고 우리가 또 승부를 걸은 건데 그러지 못했던 건 좀 아쉬웠어요. 하지만 당일 수익으로 뭐 HVM도 13% 정도 주고 한양증권도 뭐 13에서 15% 정도 수익을 줬으니까 이 폭락장에 뭐 그 정도 수익이면 괜찮다라고 스스로 좀 달래봅니다. 한양증권도 좋았습니다. 오늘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운 종목이었습니다. 아침에 타이밍을 좀 여러 군데를 놓쳤죠. 놓쳐가지고 좀 기다리는 매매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 물론 아침에는 우리가 다른 종목을 좀 많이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추적하자는 관점에서 출발이 되었는데 6,200원과 6,400원을 추적하자고 했죠. 그래서 오전 내내로 주질 않았죠. 그래서 오후장에 들어와서 6,200원 근처를 살짝 깼다가 회복을 합니다. 이 시점을 해서 20% 가까이 올라가죠. 6,200원이면 9%대거든요. 9%대 체킹이 되어서 다시 20%대까지 올라갑니다. 8에서 한 10% 정도 수익금밖에 나오지는 못했죠. 하지만 아침에 놓친 것을 조금 회복해주는, 챙겨주는 그런 분위기여서 나름대로는 뭐 섭섭치 않게 셀리드도 밥값은 챙긴 것 같습니다.
먼저 방송에만 참여하실 분들은 여기 보시면 어느 동영상이든 아래에 보시면 가입이라고 있습니다. 이 가입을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소대프로젝트 멤버십 가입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로 가입하시면 방송을 청취를 하시면서 같이 공부를 하실 수가 있고 라이브 매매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난 방송을 들을 수가 없는 직장인이다 하면은 메신저로도 진행이 됩니다. 신청 방법은 여기 위에 대표 전화번호나 톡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연락을 주셔서 가입을 할 수도 있고요. 어느 동영상이든 아래에 보시면 여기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로 들어오셔서도 가능은 합니다. 여기 클릭을 하시면 홈페이지에 보면 대표 전화가 나와 있고요. 궁금한 건 채팅으로 문의를 하시면 실시간으로 대답이 가능하니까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한문 라이브 스트리밍은 소대 프로젝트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기회와 많은 공부를 할 수 있는 가장 실전적인 공부입니다. 참여하실 분들은 꼭 참여하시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것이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보유 종목은 퀀타매트릭스와 그리고 한양증권 우를 가져갑니다. 퀀타매트릭스는 오늘 뭐 더 끌고 갈 만한 명분은 못 됐죠. 차라리 데이로 끌고 가는 것보다 상매매로 끌고 가는 것이 나은 상황이었기 때문에 상매매로 다시 보자고 말씀을 드렸고, 한양증권우는 아침에 점상을 공략을 했는데 많이 흔들렸습니다. 한양증권우가 처음에 뭐 상당히 큰 물량으로 물량이 잠겼다가 계속 풀어졌죠. 물량이 뭐 20만 주까지 내려오고 막 그럴 정도로 풀렸기 때문에 끝까지 버티신 분들은 물량을 다 분할로 기본적인 물량은 받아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두 종목 볼 수 있도록 하고, 시장이 어렵습니다. 전체적으로 많은 급락이 일반적인 급락이 아닌 지수가 3%, 4%, 5% 떨어져도 상당히 상당히 많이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코스닥 지수가 12%나 떨어졌다, 코스피가 9% 가까이 떨어졌다는 것은 이것은 정말 생각해 봐야 될 문제거든요. 그런데 제가 늘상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약간의 우리 급등주 매매를 하는 우리들 입장에서는 시장이 어떻게 된다? 그냥 예쁘게 꼿꼿하게 가는 시장은 돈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된다? 가다가 무너지고 또 올라갔다가 또 급락이 왔다가 또 급락이 왔다가 또 급등이 왔다가 이런 변동성을 보여줘야만이 우리는 우리의 수익은 더 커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결과를 오늘 우리가 생생하게 우리 시장에서 제가 오늘 우리 한 매매들로 보여줬지 않습니까?
만약 일반적인 시장이라면 오늘 같은 이 수익을 짧게 짧게 37%짜리, 15%짜리, 13%짜리를 이런 걸 쉽게 쉽게 내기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시장이 너무 흔들리니까 투매가 나오는 시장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시장이 바라봐야 될 종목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중력이 생긴다는 거죠. 응집력이 생긴단 말입니다. 그럼 그런 종목들을 잘 관리를 하면 수익이 크죠. 그래서 이런 폭락장의 매매법, 폭락장의 운용법, 폭락장의 마인드, 그리고 내가 어디에 집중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이런 시장을 겪어보면서 하나씩 둘씩 실전적으로 공부를 하면서 스스로가 체득을 해야 합니다. 자, 시장이 어렵습니다만은 우리는 이 어려움을 아주 유연성 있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급등주 트레이딩의 가장 기본인 것, 마인드를 강건하게 가지되 항시 유연성을 내포하고 있어야 된다. 꼭 그 점을 잊지 마시고 남은 8월달 시장도 지금의 기조, 지금의 마인드를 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도 화이팅 해봅시다. 오늘 트레이딩 히스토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